안녕하세요. 삼해소주 김현중입니다. 요거는 되게 오래된 술이에요. 개성에서 만들다가 조선으로 넘어가면서 한양술이 됐죠. 요 술은 되게 중요한 술입니다. 우리나라 양조사에 있어서. 그게 그냥 이름을 보면 알아요. 여기 지금 삼해주라고 돼 있는데 여기 석삼자에 돼지해자에 술주자예요. 그게 뭐냐면 세 번 덧술하는데 그걸 언제 하냐? 돼짓날 한다. 그래서 삼해주예요. 양조 방식을 이름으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덧술하는 작업 자체가 우리나라 고유의 방법이에요. 이렇게 덧술을 계속 몇 번씩 해가면서 술을 완성해 나가는 거는 우리 고유의 방식이에요. 예. 근데 그런 고유의 방식에 아마도 최초의 술이라는 거죠. 이게 이제 또 다른 전통주하고 조금 다른 성격을 띠고 있어요. 우리나라의 술은 대부분 가양주입니다. 예. 어느 집안에서 내려오는 술이에요. 얘는 이제 상업적인 양조가 이루어졌던 술이에요. 삼해주를 가장 많이 만들었던 곳은 마포 지역이에요. 예. 거기에 이제 동막이라고 옹기를 굽는 가마인데, 옹기를 굽는 가마이기 때문에 무지하게 커요. 예. 근데 겨울에는 이제 옹기를 못 빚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비어 있죠. 그걸 렌트를 해요. 삼해주 업자들이. 그리고 거기다 술독을 집어넣고 거기서 술을 빚었습니다. 왜냐하면 노지에서는 온도의 변화가 너무 크니까. 예. 그래서 크게 빚는 그 업자는 1년에 수천 독을 한다고 그랬으니까 대충 뭐 한 300리터, 400리터 계산해 보면 그 당시 항아리 크기를 1년에 100만 리터를 만들었다는 뜻이거든요. 예. 어마어마한. <laughs> 조선왕조실록에도 나와요. 삼해주가. 그 정조실록에 그 당시에 한성 판윤이 그 금주령을 내릴 것을 건의를 해요. 올해는 흉년이 들었으니 술 빚기를 금하면 그나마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고 금주령을 건의했는데 정조가 답변을 삼해주로 합니다. 삼해주가 이미 다 익었는데 기왕에 빚어놓은 술을 내다 버릴 것이냐. 예. 그러니까 임금이 이 술을 아는 것뿐만이 아니라 출하 시기도 알고 있는 거죠. 요게 이제 요거를 증류하면 여기 삼해 소주가 되고 요건 45도예요. 예. 요거를 한 번 더 증류하면 그냥 단순히 재증류만 하는 건 아니지만 더 증류하면 이게 71.2도짜리 이제 예, 귀주가 되는 거고. 요거는 이제 요게 원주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저 증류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동안 먹던 약주랑 좀 다르네요, 맛이. 좀 더 드라이하고, 네.
안 달죠? 안 달죠? 예. 물이 두 배로 들어가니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희는 거의 완전 발효를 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이 이제 삼해 소주.
독한 거니까 조금만 따라 드릴게요.
네, 조금만 주세요.
그것도 아마 드셔보신 다른 종류의 증류주하고는 많이 다를 거예요.
뒤에 확 오는 향이 좀 달라요.
그 피니시도 되게 길죠.
네.
예. 그게 이제 전통적인 방법으로 만들어서 그래요. 그리고 증류도 이제 전통적인 방법이고,
지금 이게 쌀이랑 누룩, 물 이렇게 된 거죠?
물, 그것만 들어갔죠.
네.
요거가 이제 50도짜리예요. 요거는 포도.
그 포도향이 확 날 줄 알았는데 그렇지는 않네요.
예, 뒤에 이제 후향에서 나옵니다.
되게
마시고 뒤에서 넘어올 때 이제 포도향이 나요. 이건 한 번에 훅 드시면 안 되고 아주 조금씩 드셔야 돼요. 워낙 도수가 있어가지고.
<laughs> 장난 아니에요. 와.
그래서 그 도수에 비해서는 바카르디 같은 걸로 비교한다 그러면 훨씬 부드러운 거죠.
아, 네. 훨씬 부드럽죠. 네.
예.
아, 근데 이건 진짜 마니아가 있을 맛이네요.
예. 그런 맛을 어디서 찾을 수가 없으니까.
삼해소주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예, 찐이죠, 찐. 예, 진짜 소주입니다. 예.